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나비 만들기를 할 거예요. 준비물은 풀, 가위, 색종이 두 장, 네임펜이 필요해요. 색종이를 네모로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양쪽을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또 반을 접어주세요. 양쪽 다 해주세요. 한쪽을 살짝 펴서 가운데 선 중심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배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 내려서 접어요. 위에 부분은 뒤쪽으로 내려 접어요. 모서리를 조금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서 옆부분을 세모나게 살짝만 접어서 펴주세요.
접힌 선에 맞추어 나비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나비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나비 더듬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색종이 한 장에 네임펜으로 더듬이를 그려주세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 그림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나비 더듬이를 풀로 붙여주세요. 나비가 완성이 되었어요. 재미있게 따라 접으셨나요? 그럼 구독하기랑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